예배라는 말씀으로 증언해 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홀리 클리닉이기 때문에 광주가 소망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미국의 여러 시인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늙지 말라 성숙해지라 라는 말을 했는데, 늙는다는 말과 성숙해지는 말은 분명히 다릅니다. 어째 소리가 잘 안 나네. 늙는다는 그 말과 성숙해진다는 말은 다릅니다. 늙는 것은 쇠하는 것이요, 어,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고 도태되는 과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성숙해지는 것은 발전하고 성장하고 결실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노인들은 다 늙어가고 젊은이들은 성숙해지는가? 노인들이라도 영적인 면에서는 성숙해질 수 있고 젊은이라도 영적인 면에서는 얼마든지 늙을 수가 있는 줄 압니다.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멘.
자, 사실은 영적인 성장은 하나님의 뜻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요구요 목적인 줄로 압니다.
아멘.
그런데 영적인 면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아브라함은 영적인 면에서 어린아이와 같았을 때는 아내를 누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사람의 방법으로 이루려고 해서 첩 하갈을 얻어서 이스마엘이란 아들을 낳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성숙했을 때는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말을 보면은 아들을 제물로 드리려고까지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는 젊은 날에 무술 연마해서 애굽의 학문을 다 배워서 말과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하는 일이 능하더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살인하고 도망했습니다. 육신은 성숙했지만은 영적으로는 성숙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후에 나이 팔십이 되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는 영적으로는 성숙했지만은 그때는 육체는 늙었을 때라고 하는 말하고도 합니다. 베드로는 영적으로 어렸을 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만류하다가 사단이라는 책망을 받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성숙했을 때는 죽기까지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반드시 성숙에 마땅한 줄 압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적 성숙을 위해서 네 가지 선물을 주셨습니다. 맨 먼저는 성령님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 성경을 주셨습니다. 사실 우리가 늘 하는 얘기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구원이 성장도 이루어진다. 그런데 세 번째는 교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목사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관계성에 비추어 보면 압니다. 네 가지 관계 중에서 하나도 관계가 잘못되어지면 영적 성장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과 성령의 관계가 잘못되어져서 이 사람의 영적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늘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사람이 영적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목사에 대해서 늘 부정적인 사람도 역시도 영적 성장을 기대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한 군데 있는 것이 뭐냐고 하면은 예배라고 하는 겁니다. 저런 예배는 바로 성령님과 성경과 그리고 교회와 목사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래전에 엘에이 어느 교회를 제가 방문을 했는데 오전 예배를 드리고 오후 예배 때 목사님의 승용차로 엘에이 외곽에 있는 어느 공동묘지로 안내를 했습니다. 공동묘지 입구에는 바로 작고 아주 아름답게 좋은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공동묘지를 조성을 할 때 그 교회에서 오백 기를 싼 가격에 그 매입을 해 놓았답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죽으면은 차례로 그 묘지에 묻히게 되는데, 우리가 알기에 미국의 묘지는 봉분이 없고 그리고 표지석만 있는데 봉판에 그 사람의 이름, 태어난 날, 죽는 날, 그리고 그 교회를 보니까 목사님이 그 성도의 생애를 지켜보면서 그, 그 한마디로 그 생애를 함축한 말이 거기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일월 일일 날이 되면은 온 교인들이 모여서 한꺼번에 추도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일렬로 자기 교회 묘지 지역을 방 이렇게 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어떤 권사님은 봉사와 섬김이 어, 뛰어난 권사님, 그 표지석에가, 또 어떤 집사님은 전도를 열심히 한 집사님, 이런 식으로 말이 들어가 있는데, 그도저도 없는 사람은 뭐냐고 하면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성경 구절만 쓰여진 겁니다. 그래서 돌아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내가 죽은 다음에 목사님이 내 생애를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할까? 그래서 그 돌아보는 시간은 굉장히 숙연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감명 깊게 본 표지석이 있었습니다. 어, 예배를 생명처럼 사랑한 장로님.
그 글을 보고 난 다음에 그분을 나는 알지 못하지만 그래도 그분이 그 신앙이 마음속에 느껴지는 것을 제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문제인 줄 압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 내가 일러준 땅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라. 여기에 대해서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제물을 어, 뭐라고 말하느냐면은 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두 종에게 말하기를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거기 말씀에 보시면 예배하고 돌아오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드리라고 했던 것을 번제로만 보지 마시고 우리는 예배 차원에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는 말씀입니다. 예배라고 하는, 번제라고 하는 말은 제물을 태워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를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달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의 죄값을 보상해서 하나님과 화목함을 이루는 것이 바로 번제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의 예배라는 말씀 속에서 번제를 통해서 예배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말은 우리 인간의 구원받은 성도의 최고의 신앙의 표현인 줄 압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에 아브라함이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은 뭐냐고 하면은 하나님이 누구이신 줄 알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를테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들을 주시겠다고 했을 때가 일흔다섯 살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들을 주실 때가 몇 살이냐면 백 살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일흔다섯 살에 아들을 주셨다고 하면은 아브라함은 이 아들은 내 실력으로 낳았다고 이렇게 말할지 몰라요. 그런데 백 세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습니다. 누가 뭐래도 이 아들은 하나님이 주신 아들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누구이신 줄 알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누구이신 줄 알았기 때문에 아들 이삭을 드리라고 했을 때 바르게 드릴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에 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누구냐고 하면은 하나님이 누구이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을 확신하는 성도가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줄로 압니다.
아멘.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최고의 신앙의 표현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원하십니다.
아멘.
예배가 우선순위가 되어져야 됩니다. 예배는 봉사보다 헌신보다 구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 중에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임재하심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자기를 공개하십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복을 주시는 줄 압니다.
아멘.
서울의 흑석동의 어느 목사님이 아들이 한강에서 수영하다가 익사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뛰어나가서 보니까 아들이 죽어 있는 거예요. 너무 기가 막혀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순간에는 뭘 해야 됩니까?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예배를 해라. 그래서 부목사를 모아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서 예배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면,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고 하면 가장 중요하고 우선순위는 예배하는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정의하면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은 영적 의전 의식을 갖는 것이 예배라고 말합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최상의 존재에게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하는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강대상에 올라갈 때마다 제가 예배를 위해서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예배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도리를 깨닫고 바르게 고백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옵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후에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 여기까지만 제가 소개합니다. 자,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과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전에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응답이 뭐냐고 하면 아들을 드리라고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말씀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봉헌하는 것보다 찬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죄송스럽습니다. 우리 김준호 부무장님, 예배 시간에 대표 기도하시는 분은 가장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이 뭐냐면 말씀이에요. 맨 나중에 기도할 것은 아니라고 봐요. 이를테면은 목사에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라 이렇게 기도하라는 말이 아니라 예배 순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을 위해서 먼저 나는 기도해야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멘.
제가 전도사 때입니다. 수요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이 어, 아, 사회를 보시고 안, 인도를 하시고 나를 가운데 자리에 앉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닙니다. 이쪽으로 앉겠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하던 말이 있었어요. 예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가장 가운데 앉아야 된다. 좀 불편한 자리지만은 제가 가운데 앉았던 적이 있었어요. 거기서 제가 깨달은 것이 뭐냐면은 예배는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이다. 사실은 말씀이 얼마만큼 중요하느냐면 하나님은 말씀과 자기를 동일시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를테면은 사무엘상 십오 장에 있는 말씀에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울이 아말렉에 좋은 것을 남겨두었습니다. 사무엘이 그를 책망을 하는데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더 이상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이를테면은 말씀을 버렸지만은 하나님은 나를 버린 것으로 취급하고 너도 내가 너도 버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다윗이 밧세바로 말미암아 범죄했습니다. 나단이 와서 책망을 하는데 거기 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겼으므로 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 절에 있는 말씀에는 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네가 나를 업신여겼으므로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지만은 하나님은 너는 나를 업신여겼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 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너희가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을 나를 버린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과 말씀을 동일시하게 여기는데 나를 업신여, 말씀을 업신여긴 것은 나를 업신여긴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요, 말씀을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으로 말씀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에 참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웃시야가 형통하게 되었는데 형통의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에 밝히 하는 어, 스가랴의 사 년 동안 때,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의 사 년 동안 동안 때 그가 하나님을 찾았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명의 선지자였던 스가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웃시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을 때는 그가 하나님을 늘 찾았고 그래서 그가 형통하게 되어졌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는 여러분 예배 시간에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런 자세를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목사인 나도요 말씀에 대해서 바르게 준비하고 바르게 증거해야 되지만은 듣는 성도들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가장 복 있는 성도인 줄 압니다.
아멘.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말, 예배와 순종의 관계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지 아니하게 되고 그리고 순종하지 아니하게 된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어야 마땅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마땅한 줄 압니다. 그러기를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을 늘 구해야 되는데 제가 어느 목사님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느 절의 주지를 찾아갔는데 주지의 서재에 보니까 박윤선 박사의 성경 주석이 꽂혀 있더랍니다. 그래서 아니 스님 어떻게 해서 이, 주, 이 주석이 꽂혀 있습니까? 그랬더니 내가 대학에 다닐 때 영어 성경을 강의를 해서 아르바이트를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듣기는 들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뭔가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말씀이 그 속에 들리지 아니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듣는 역사가 우리 심령 속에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말씀과 집중의 관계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유추할 수 없지만은요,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두 사환을 산 아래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삭과 더불어서 예배하고 돌아오겠노라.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번제를 드리려고 하면 아들을 결박해서 칼로 이 아이를 죽여야 되는데, 만약에 그 자리에 두 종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게 바라보고만 있었겠느냐? 아마도 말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데는 방해의 요소가 없다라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어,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예수님의 팔복 가운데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여기 청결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단일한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한 가지 마음, 나누어짐이 없는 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늘 우리가 집중하고 예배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일한 마음, 나누어짐이 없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예배해야 됩니다. 예배 중에서 서로 인사하고요, 낙서하고 문자를 보내고 생각이 다른 데 있어서도 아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 전에 우리 친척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광주에서 제일 큰 교회라고 하는 곳에 나가는데 앞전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나가고 주보가 놓여져 있는데 주보를 보니까 뭐라고 써져 있느냐면은 우리 목사님은 독재를 한다. 그렇게 메모에게 낙서를 해놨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 사람이 그 생각을 하면서 그 목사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과연 은혜가 되겠는가? 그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과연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가 되겠는가? 우리는 바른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될 줄로 압니다. 또 하나 예배는 하나님과 경외함과 관계가 있습니다. 오늘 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경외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두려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옛날에 제가 남평교회를 어, 삼십 대 부임해서 제가 구 년 동안 거기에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제가 이 경외라는 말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 나이 드신 분들에게 뭐라고 설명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저 거룩한 두려움, 두려움 이렇게 말하니까는요, 잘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할머니들이 새색시 때 시아버지를 만났을 때 마음이 어쩌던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주 두렵고 그러지 어렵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사실은 하나님 앞에 경외할 때 우리는 예배하는 것으로 드러나야 될 줄로 압니다. 사실은 경외한다는 말은 두려운 말인데 사람은 두려워하는 대상에게 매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기를 사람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천재지변이 있다 할지라도 상황과 여건과 사건에 대해서는 두려워하지 마라. 누구만 두려워해야 되느냐? 하나님만 두려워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가 가능한 줄로 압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시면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는 반드시 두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경외라는 말이 나오든지 순종이라는 말이 나오든지. 그런데 경외라는 말 다음에는 반드시 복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몇 가지 예를 들게 되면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나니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지요. 여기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성경에 성공이라는 말이 없지만은 성공과 가장 가까운 말이 뭐냐면은 형통이라는 말입니다. 형통한 자가 누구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길을 걷는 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십 절에 있는 말씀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가운데는 부족함이 없다. 얼마만큼 부족함이 없느냐? 젊은 사자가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가운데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다. 젊은 사자는 사냥을 잘해서 절대로 배고플 리가 없지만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가운데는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배는 드림과 관계가 있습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은 최상의 존재에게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자, 예배라는 말을 우리는 이렇게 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는 것이 예배예요. 아브라함에게서 최고의 존재는 뭐냐면은 하나님이에요. 최고의 것이 뭐냐면은 이삭이에요. 하나님 앞에 이삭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얘기예요. 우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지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여기는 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그래서 우상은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권력이, 어떤 사람은 명예가, 어떤 사람은 건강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우상이 뭐냐면은 인간의 육신으로 뭔가 감지하려고 하는 것, 오감으로 느끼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우상입니다. 또 하나 우상이 뭐냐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는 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지 못한다고 하면은 아브라함에게 우상은 누구냐면 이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배라고 하는 것이 뭐냐고 하면은 최고의 존재에게 내가 최상의 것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예요. 내 소유든 내 시간이든 내 정성이든 하나님 앞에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언제나 최고의 것을 드리는 예배에 성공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섯 번째는 예배는 복과 연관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시면은 십이 절의 말씀을 합니다. 독자 이삭은 내가 아끼지 아니하다. 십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시게 되면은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륙의 선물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자, 하나님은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예배는 복과 연관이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예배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면 고민을 했어요. 적어도 이 말씀을 하려고 하면은 상당히 많은 시간을 내가 할애해야 되는데 또 이 십오 분 이야기를 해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이십 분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예배에 성공하시고 예배 본을 보이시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예배에서 성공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은 성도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에게 특권을 허락해 주셨는데 예배의 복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 모두가 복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특권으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받은 성도의 최고의 신앙의 표현은 예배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시고 예배는 최고의 존재, 최상의 존재에게 내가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에 언제나 성공하는 우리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예배를 찾으시고 예배를 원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공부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시고 예배를 통해서 복주시는 하나님 언제나 체험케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